네, 나혼렙 후원코드 입력 시즌3가 시작됐습니다. 서포터 등록 방법은 댓글에 크리에이터 사이트 들어가셔서 후원 등록 누르시면 되고, 코드는 영어로 무빙입니다. 다들 입력하시고 쿠폰 받아가세요. 자, 이번 영상은 나혼렙어라이즈 신규 픽업 샬럿 나왔죠? 몇 진화 뽑아야 될지 정리해봤습니다. 무속원 기준으로. 자, 그리고 크리에이터 3차 후원코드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요. 관련해서 무빙TV 보너스 추가 쿠폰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댓글에서도 안내해드릴게요. 현재 후원 유지 버튼도 활성화됐거든요. 쿠폰 받으실 때 들어가셔서 꼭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보죠. 우선 샬럿 포지션은 암속성 메이지고, 사용처는 암속성 약점 보스 상대로, 역할은 방어력 기반 근거리 딜러고, 추천 돌파는 무소과금은 1에서 3진화, 중과금 이상은 3에서 5진화까지. 암속성 근거리 딜러로 방어력 기반이라 몸이 좀 단단한 편이고, 평타 사용하면 궁극기가 활성화되는 특징 가지고 있는데, 컨셉에 맞게 하퍼랑 같이 썼을 때 시너지가 좋아 보이고, 근데 써보니까 타속성 딜러들에 비해 성능적으로 조금 부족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데미지도 조금 약한 것 같고, 또 이 스킬 공격 모션이 좀 너무 별로 같은데 앞으로 달려가면서 비비면서 데미지 넣는 거. 하지만 추후에 바람 필수 딜러로 쓰일 것 같아서 암속성 다른 대안이 없으면 뽑아야 될 것 같긴 합니다. 1진화가 우선은 무소과금 인권인 것 같고, 추후까지 생각하면 사실 3진화 해야 되긴 하는데 좀 그렇긴 하죠. 전용 무기 같은 경우 0진화 5진화 때 살펴보시면 치확 치피가 좀 많이 오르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딜러로 확실히 쓰려면 5진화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추천 아티팩트는 저주 8세트가 무난해 보이고, 야수 세트를 낄 수가 없죠. 방어력 기반이다 보니까. 추천 유효 옵션은 방어력 퍼센트, 추가 방어력, 피해량 증가 위주로, 치확 치피 같은 경우도 조금 챙기면 좋지만 전용 무기랑 스킬 능력으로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고, 팀 조합 같은 경우 두 명의 속성 조합, 폐색 카이셀린 기준으로 브레이커 딜러에 하퍼, 샬럿하고 나머지 자리에 서포터나 딜러로 알리시아 혹은 민병구 넣을 수 있거든요. 일단 클리어 타임으로는 알리시아가 조금 더 빠르게 잡을 수는 있는데 참고해주시고, 사용처 같은 경우 현재는 카이셀린에서 쓸 수 있고 추후에 역시 바람 필수 딜러로 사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추가로 당연히 암속성 권자라든지 길드 보스전 같은 경우는 일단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뽑아야 될까요? 샬럿 생각보다 성능이 안 좋아 보이고 안 좋다는 평가가 많은데 그래도 뽑아야 되나요? 더블 픽업 진짜 너무 부담되네요. 대체할 만한 암속성 딜러가 없는 상황이라서 현재는 카이셀린 정도에서만 또 쓰여서 필요성을 못 느낄 수 있는데 추후에 바란 때 없으면 진짜 꼬울 것 같거든요. 뭐 알리시아, 미레이 때 겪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속성 딜러는 진짜 커버가 안 되는 수준이라 우선은 픽업 기한이 생각보다 엄청 길거든요. 이 부분 고려하셔서 결정하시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하퍼를 3진화 전후로 뽑아놓은 상태고 은빛갈기 백윤호, 임태규는 거의 안 키웠는데 이럴 때는 샬럿 뽑나요? 확실히 샬럿은 하퍼랑 세트 느낌이 강해서 하퍼 3진화 이상 가지고 있다면 뽑는 게 좋아 보이긴 하고, 하퍼 샬럿 둘 다 안 뽑은 상황이고 임태규, 은빛갈기 백윤호로 커버하려고 하는데 괜찮겠죠? 5성급 이상 세트로 보유 중이고 카이셀린 20단계 이상 쉽게 클리어 가능하시다면 현재로서는 뭐 괜찮긴 합니다. 그리고 샬럿 스킬 순서나 콤보 같은 거 있나요? 알려주세요. 특이하게 궁극기가 평타를 쳐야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단축키로 알려드리면 Q 평평평 하면 이제 궁 활성화 되거든요. 그때 궁 쓰고 그리고 E 스킬 쓰고 순서로 진행하시면 되고, 중간에 스킬 없을 때는 역시 딜로 쓰기 때문에 평타 치지 마시고 변경해 주시는 게 좋아 보이고, 이후에 다시 바꿔서 다시 Q 평평평 궁 E 이런 식으로 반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샬럿 서포터로는 별론가요? 서포터 스킬 보니까 뭐 추가 버프나 디버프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암속성 약점 보스 때는 뭐 사용이 가능하긴 하겠죠. 딜 개수는 미레이보단 아니지만 그래도 좀 높은 편에 속하긴 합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나혼렙 크리에이터 3차 후원코드 등록이 다시 가능합니다. 시즌3 일정은 8월 12일부터 9월 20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크리에이터 코드는 영어로 moving, 댓글에 크리에이터 사이트 링크로 같이 올려드릴 거고, 코드 입력하신 분들에게 moving 전용 크리에이터 쿠폰 드릴 거거든요. 시즌에 보낼 수 있는 쿠폰 개수가 총 4,000개 4종류가 나오니까 나오는 대로 서포터 분들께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